지금 이곳은 양평읍 주민자치센터의 파크골프 수업이 한창인 강상면 파크골프장입니다. 전국 최고 수준의 시설을 자랑하는 양평의 파크골프장으로 같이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그 양평군 파크골프협회 그 사무장을 하고 있는 이민섭이라고 합니다.
네, 파크골프가 어떤 운동인가요?
네, 파크골프는 그 일반 골프를 그 재편성한 그 골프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은 일본 그 마쿠베츠, 그 홋카이도라고 얘기하는 북해도에서 1983년도에 시작을 한 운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그 저희 한국에는 2004년도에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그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는 그런 운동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파크골프를 하면 어떤 점이 가장 좋은지요?
지금 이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이제 실버 세대들이 이제 주로 하는 운동이 되겠는데요. 이제 건전한 여가 사용에 굉장히 좋고, 그다음에 이렇게 아시겠지만 잔디밭에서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운동을 해서 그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굉장히 호전이 많이 되고요. 또 자연과 더불어서 이렇게 그 운동을 하다 보니까 좋은 공기 마시면서 굉장히 건강에 도움이 되고,
네, 그럼 선생님, 파크골프 기본 동작 하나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그 제일 중요한 동작이라 그러면 처음에 이제 그 우리 샷 동작을 이제 구분해서 말씀드리면 그 프리 스윙이라 그래서 자신이 만들 수 있는 스윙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골프 클럽과 그 자신의 몸을 연결해주는 이 그립 잡는 요령이 굉장히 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골프 그립만 하나 잘 잡아도 골프 스윙의 한 60% 이상은 만들어진다라는 그 얘기가 있듯이 그립이 제일 중요한데요. 또 그립을 잘 잡음으로 인해서 그 운동을 하면서 올 수 있는 부상 방지라든가 이런 부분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립 잡는 방법에는 그 오버래핑 그립이라고 하는 그 왼손 검지 위에 이렇게 그 왼손가락을 위로 잡는 그 오버래핑 방법이 있고, 요것을 그 안에 그 깍지를 껴서 잡는 그 interlocking 그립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베이스볼 그립이라 그래서 열 손가락 가지고 잡는 ten finger 그립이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 골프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악력의 정도에 따라서 본인이 편한 방법으로 그 자신에 맞는 그립 방법을 해서 운동을 하실 적에 그 이 골프를 잘 하실 수 있는 지름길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장비나 시간에 크게 구애받지 않는 파크 골프는 세게 휘둘러도 멀리 날아가지 않기 때문에 아주 안전한 스포츠라고 합니다. 양평은 파크 골프장이 있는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는 만큼 파크 골프를 배우기 참 좋은데요. 건강한 생활을 위해 안전한 운동, 파크 골프를 배워보시면 어떨까요?